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삶의 맥을 짚어주는 한의사 김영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시작이라고 하면 바로 처음이죠. 그리고 또 초발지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거와 관련해서 여러분과 소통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 인생에 가장 어려웠던 시절을 꼽으라고 하면 고3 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 그 시절이 그렇게 어려웠을까라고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그 시절에는 전부 다 공부와 학력고사라는 그 무거운 짐 속에서 그 부분들을 잘 해내기 위해서 노력했던 시절에 이 공부가 마음대로 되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힘들었던 것 같은데, 왜 제가 힘들었는가 생각을 해보니까 사람들은 다 욕망이란 게 있습니다. 욕망이란 게 있는데 그 욕망은 권력욕도 있고 명예욕도 있고 식욕, 색욕, 여러 욕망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한테 실은 명예욕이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해필이면 고3 때, 그 당시에 학생회장을 뽑고 부학생회장을 뽑는 그 상황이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제가 학생회장 될 역량은 안 되고 해서 부학생장이 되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다행스럽게 <laughs> 그때 당시에 학생장에 나온 사람도 한 명이었고 부학생장에 나온 사람도 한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부학생장이 됐죠. 초기에 부학생장이 돼서 임명장도 받고 좋았는데, 심정적으로 이제 부학생장이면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뭔가 모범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고3 때 3월 달에 모의고사를 봤는데 그게 제가 생각보다 너무 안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나와서 내가 원하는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갑자기 짜증이 내 내면에서 올라와 가지고, 아이, 공부하기 싫다, 이러면서 제가 우연히 접하게 된 중학교 3학년 때, 중3 때 시험을 끝나고 친구 집에 갔는데 친구 집에 무협지란 게 있었습니다. 그 무협지라는 걸 저도 모르게 이렇게 살펴보게 됐었는데, 그 무협지를 보다 보니까 이게 너무 재밌어 가지고 이 몇 페이지 보다가 덮고 아껴서 봐야지 하고, 또 몇 페이지 보다가 덮고 아껴서 봐야지 하고, 막 이 정도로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때 그 무협지의 제목이 천상혈혼이었는데, 제가 스트레스가 심해질 때면 무협지를 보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끝날 때 시작됐던 그 무협지가 실은 고등학교 때쯤, 고등학교 3학년쯤 됐을 때는 아마 1000권 이상 본 정도로 무협지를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요즘은 판타지 소설을 많이 보는 것 같은데, 우리 때 당시에는 무협지였습니다. 그런데 처음, 항상 이 처음이 중요한데, 처음에 시험 그 3월달 모의고사가 너무 내가 원하는 기대대로 되지 않으니까 제가 고3 때 거의 10시까지 공부를 하고, 그 당시 때는 수업이 아침 8시 반부터 시작을 해서 저녁 10시까지 자율학습 포함해서 끝내고 집에 오는 길에 제가 만화방에 들려가지고 무협지 한 지를 빌려오면 그 무협지가 이 5권입니다. 보통 6권이 한 질이거나 5권이 한 질이었는데, 그걸 이 11시부터 보기 시작해서 한 3시, 4시까지 정말 주구장창 봤던, 가장 중요한 시기에 그렇게 봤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성적이, 공부는 제대로 않고 이렇게 무협지만 빠져 있으니 성적이 제대로 나왔겠습니까? 성적은 이 곤두박질 치고, 참 이 처음이 중요한데 이 처음에 조금 상황이 어렵다고 이렇게 에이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했었기 때문에 제 인생을 돌아다 볼 때 그 고3 때가 정말 그토록 힘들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은 그때 열심히 애초대로 제대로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역경을 극복하면서 삶을 살았다면 또 어떤 인생이 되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실은 지나놓고 보니까 과거의 그 삶 자체도, 그렇게 살았던 삶도 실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가 그 삶이 없었고 정말 열심히 사는 삶으로만 삶을 살았다면 지금의 제가 또 안 돼 있지 않겠습니까? 그 상황이 속에서 지금의 제가 있는 거니까, 그게 바뀌어버린다면 지금의 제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실은 이렇게 시작을 해서 끝을 맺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측면들이 있는데, 시작을 한 뒤에 끝을 맺는 과정 속에서 여러 이런 어려움들이 있을 때 그 어려움 속에서, 그런 번뇌 상황 속에서 그 번뇌 속에서 괴로워하면서 이렇게 삶을 사는 것 또 실은 의미 있는 것이고 자연스러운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즉, 어떤 삶이 더 좋은 삶이고 또 어떤 삶이 더 나쁜 삶인지 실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좋다 나쁘다 규정하는 우리가 있는 것이죠. 실은 규정하는 상황 속에서 그리고 번뇌하면서 괴로워하는 것도 바로 우리입니다. 여러분, 삶은 실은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삶의 모습들은 과연 그것이 진짜 좋은 것인지 그것이 진짜 나쁜 것인지 실은 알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삶을 사시면서, 지금 삶을 사시면서 힘드시면 힘들게, 기쁘면 기쁘게 이렇게 자연하게 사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시작이라는 얘기를 한다고 하면서 얘기가 이렇게 흘렀는데, 모든 삶 속에 시작은 있고, 하지만 그 시작의 끝에 결국 마무리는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 상황 속에서 지나가는 그 상황 속에 본인이 깨어서 살아가는 삶, 이것이 의미 있는 삶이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이 시대에 힘겹고 지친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 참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최선의 삶을 살고 계시는 여러분, 여러분이야말로 행복하셔야 되고 행복하실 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 웃으십시오. 웃으면 복이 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화에 뵙도록 하겠습니다.